갑시다.
그거면 돼요. 삼십 초 후 주요 파괴 대상 근처에서 봅시다.
이번엔 이걸로.
그럼 갑시다. 오만한 기성세대의 성벽을 허물러.
미아는 세계수네. 아하, 좀 무서운 애들 많네.
음, 사냥하기 딱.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잘 봐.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뭘, 뭘 어딜 공격해.
잘 봐. 잘 봐. 잘 봐. 음, 사냥 이번엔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여세를 몰아 다음 타워도 파괴하죠.
나이스.
죽어.
왠지 공인 것 같다, 쟤. 음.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살아남을 생각 버려. 잘 봐. 손대지. 잘 봐. 손대지. 절망. 달라지는 건 없어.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어, 무서워.
잘 봐.
아군의 희생을 결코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그 지금 잘 지금 잠시 잘 녹아버려. 쿨. 시든 꽃 지는 거야.
어, 아파. 온다. 활로 쏜다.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와, 저기로 왔구나.
음, 사냥하기 딱이군. 손대지 잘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까비.
제약.
나는 나이스. 잡았어, 나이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가치 있는 것들은 취향 아닌
적이지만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좋은데?
그거야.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음, 가볼까? 잘 봐. 잘 봐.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장갑, 심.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죽어. 잘
여세를 몰아 다음 타워도 파괴하죠.
오, 아파요.
살아남을 생각 버려. 그 점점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더블
정말 죄송합니다.
잠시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좋았다. 어.
하지. 잘.
아이고, 까비.
난 죽음조차.
파랑아, 먹을 말 뭐가 돼? 피 없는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좀 아쉬운데?
기회가 왔습니다.
와, 먹었다. 레나 먹었네, 이걸?
제가 선두에 서도록 하죠.
아, 나이스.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와, 레나.
그래, 그거야. 가치 있는 것만 아닌 것은
레나 학살한다.
아, 적이지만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잘 봐.
아군의 희생을 결코 잊지 말아야겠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음, 사냥하기 딱이야. 잘 녹아버려. 그 점점 숨이 차고 어지러울.
오, 무서워요.
잘 봐. 녹아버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야, 근데 그렇게 말하기에는 원래 얘 스페이스바가 무적인데.
타워가 더 파괴되지 않게 노력해야 합니다.
잘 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이거 죽어. 음, 가볼까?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잘 봐. 잘 봐. 죽어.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전방 적 타워 지역은 이제 우리의 영역입니다.
숨을 수 없어.
삼십 초 후 주요 파괴 대상 근처에서 봅시다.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죽어.
아, 이거 아쉽네.
이거 하랑이 빨리 같이 때려줬으면 진짜 부수고 뺐겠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뒤에서 철거만 먹고 있는 것만 아니었으면.
전방의 타워를 전부 내주고 말았습니다.
아쉬운데?
삼십 초 후 골드 센티넬이 등장합니다.
우리 브루스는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것 같은데?
검, 아주 검게 물들여서.
찰나의 고난을 견디면 기회는 다시 올 것입니다.
이리 와. 내가 널 살려둘 수 있.
아군의 희생을 결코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가볼. 잘 봐.
어, 오자마자 쓰네?
죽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잘 봐. 녹아버려.
그냥 탄야 평타가 좀 길어진 것 같아.
잘 녹아버려.
아, 길어진 거란다. 뭔가 빨라진 것 같아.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잘 봐. 음, 가볼까? 잘 봐. 이제 숨쉴 곳은 없어. 잘 손대지. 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잠시 더블
와, 무서워.
트리플 킬.
아이고, 죽었다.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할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적이지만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루이스 뭔가 손발이 안 맞는데? <laughs>
삼십 초 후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나의 손끝을 보는 끝이야.
우리 공성 구덱이다. 누가 샬럿 한, 샬럿 한 명 데려와봐.
더 타이트한 게 좋겠는데.
어, 안 될 것 같은데?
아군의 희생을 결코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어, 안 될 것 같은데?
아까 거기서는 trooper를 바로 잡은 다음에 레나를 딱 살려야 되는데 까비.
찰나의 고난을 견디면 기회는 다시 올 것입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가볼까? 잘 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죽어.
응, 안 돼.
후방 타워 공략의 걸림돌이 사라졌습니다.
이번엔 이걸. 잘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음, 가볼까? 잘 봐.
와, 씨발, delay 진짜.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아니야, 이거는 제가 delay 때문에 내가 못했다. 아, 이거 후delay 생각했어야 했는데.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함께 아군을 삼십 초 후 주요 파괴 대상 근처에서 봅시다.
확실히 이런 거 보면 호랑이가 더 좋은 것 같아.
아군의 희생을 결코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가치 있는 것도 취하고.
약간 조심스러운 사람들한테는 호랑이가 좋은 것 같아.
아니.
음. <laughs> 어, 이상하다. 루이스 생긴 거는 완, 완전 고인물 패션인데 저거.
잘,
해골 아저씨.
잘 봐. 음, 가볼까?
극한의 추위를 안겨주겠어.
살아남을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믿음직스럽군.
아군의 희생을 결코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잘, 잘, 손대지. 설마.
적이지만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잘, 잘 챙겨줄게.
아, 잠깐, 살 수 있나? 아, 죽었다.
달라지는 건 없어. 내 마지막
나도 저거 잡았는데, 그래서.
삼십 초 후 골드 센티넬이 등장합니다.
아쉬운데?
극한의 추위를 안겨주겠어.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어, 하랑이 먹은 것 같다.
아군의 희생을 기회가 왔습니다.
나의 손끝이 닿는 순간 끝이야.
제가 선두에 서도록 하죠.
하랑이 먹었다.
더 탈수하면 좋겠네. 이제 숨 쉴 곳은 없어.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아, 씨, 뒤에 다 잘렸다. 저, 저 연속으로 와버렸네. 전지 다 어디 갔어?
아군의 희생을 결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네, 애초에 근데 미아가 안개 속에서 궁 쓰는 거를 뭐 어떻게 탱커가 어떻게 봐줘 <laughs> 그거를. 그래.
같이 있는 것
왜 탱커인 브루스 네가 죽이러 가냐고. 너 근딜이야? 응?
정말 죄송합니다.
아.
잘 봐.
삼십 초 후 주요 파괴 대상 근처에서 봅시다.
<laughs>
음, 가볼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타워가 더 파괴되지 않게 노력해야 합니다.
손대지 잘
어, 못했다.
방어 지원을 요청한다.
이번엔 이걸로. 사냥은 잘 살아남을 생각 버리고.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서둘러 처치하는 게 좋. 믿음직스럽군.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손대지 잘 손대지 잘 절망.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뺏긴 것 같은데? 먹었구나. 나이스. 허생원이 뺏었구나.
음, 가볼까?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죽어.
여세를 몰아 다음 타워도 파괴하죠.
와우. 잘 떴다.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잘 죽어.
적이지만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아우, 포탑 진짜.
이걸 잘
아군이 적 타워를 여세를 몰아 다음 타워도 파괴하죠.
잘 숨쉴 곳은 없어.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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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망.
와, 나이스.
어지러워.
<laughs> 레나 개 잘했다, 진짜. 아, 맹장이 이렇게 아프지?
독은 천천히 스며드는 법이거든.